어, 뱀의 상자는 수코타이 지역에서 진행할 수 있는 미스터리 퀘스트로 북쪽에 있는 어, 포스의 기지에서 뱀 문양의 상자를 조사하면 퀘스트가 발생합니다. 어, 참고로 이 기지에는 군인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따라서 원활한 플레이를 위해 먼저 왕립 육군 제복을 입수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왕립 육군 제복 입수 방법은 제가 별도의 영상으로 올려놓았으니 그쪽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준비가 되었다는 전제하에 제복으로 환복을 하고 어, 금고의 위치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바로 이 위치, 이 어, 막사 안에 들어가야지 이제 금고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바로 여기 열려있는 창문으로 진입을 해줍니다. 안쪽으로 가면 여기서
Let's see here.
이렇게 편지를 하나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 편지를 이제 조사하는 것으로 새로운 미스터리 뱀의 상자가 어, 시작됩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이 퀘스트를 완료하기 위해서는 세 개의 열쇠가 필요합니다. 보시면은 여기 열쇠가 들어가는 구멍이 세 개가 있죠. 어, 열쇠는 각각 바티칸, 기제, 상하이에 있습니다. 어, 또한 열쇠를 얻기 위해서는 수코타이에서 스토리를 어느 정도 진행해서 통당에게 수중호흡기를, 자, 이렇게 생긴 수중호흡기를 구매한 상태여야 합니다. 어, 자, 그럼 모든 조건이 충족되었다는 전제하에 열쇠를 찾는 방법을 차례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바티칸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바티칸에서 니콜라오 오 세의 탑으로 들어갑니다. 자, 이후 계속 이렇게 길을 따라 들어갑니다. 자, 과거에 갔던 바로 그 위치로 똑같이 이동을 합니다. 자, 이 성문을 다시 지나서 계속 아래로 내려가 줍니다. 자, 계속 가보도록 합시다. 자, 앞으로 계속 진행하다가 좌회전, 길을 가다가 앞에 철문이 보이면 구부려 가지고 지나갑니다. 이후 다시 일어서서 여기서 좌회전, 길을 따라 가다가 여기서 좌회전, 여기서 내려가서 우회전, 밑으로 기어갈 수 있는 통로가 있습니다. 여기서 일어나서 이쪽을 바라보고 여기다가 횃불을 하나 던져주고 어느 정도 올라가서 반동을 최대한 이용합니다. 가서 다시 횃불 주고 위치는, 자, 다음은 진행하다가 우회전. 자, 그러면은 유적지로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내려가서 이쪽 길로 들어갑니다. 내려 길을 따라 가다가 내려가서 이 물에 잠긴 아래쪽 길로 진행을 해줍니다. 그리고 계단을 올라가서 뿌린 다음에 자, 일단 여기까지. 자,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석상이 보이는 대로 가서 간 다음에 여기서 몸을 수그리고 예, 이 좁은 통로를 기어 나갑니다. 다시 일어서서 전진. 또 여기서 좁은 통로로 빠져나가면 네, 이렇게 발판이 있고 한 번 더 밑으로 내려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빠져나가면 이렇게 문이 있고 문 안으로 들어가면 자, 지금 현재 위치는 여기입니다. 자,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부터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이제 불을 붙여주고 이쪽 길로 빠져나온 후에 예, 낯익은 곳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 불필요한 어그로를 끌지 않기 위해서 검은 셔츠 단체복으로 갈아입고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여기서 좌측에 보면 샹들리에가 있죠? 자, 여기에서 샹들리에 좌측 이쪽으로 가야 됩니다. 적당히 뛰어내린 다음에 좌측 아래로 잠수를 해보면 여기서 수중호흡기 먹어주고 가면은 이렇게 나무 판자가 있습니다. 나무를 태우고 밑으로 들어갑니다.
자, 이후 현재 위치가 여긴데 바로 여기서 고대 바티칸 열쇠 입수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상하이에서 열쇠 입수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하이로 재방문을 하시면 바로 이 화면부터 시작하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는 자, 점프로 넘어가시면 되고 정면에 보이는 여기로 이렇게 내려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우측, 여기도 마찬가지로 점프로 넘어가시면 되고 여기 판자 옆으로 밟고 조심스럽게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지금 현재 위치는 여기입니다. 자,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문으로 들어가서 정면으로 또 좌회전, 우회전, 여기서도 풀점프로 넘어가시고 지붕 따라가다가 이쪽으로 점프. 자, 이렇게 가면은 이제 과거 이 간판을 내려놨던 바로 이곳으로 나오게 됩니다. 둥그런 문을, 아치형 문을 지나서 다리를 건넌 다음 계속 이동합니다. 그리고 이쪽 끝까지 온 다음에 바로 여기 경호기 흡입하시고 나무를 치운 다음에 자, 바로 여기에서 고대 상하이 열쇠도 입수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기제 지역의 열쇠를 입수하는 방법입니다. 자, 지금 맵에 보이는 바로 이 위치까지 먼저 이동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동을 합니다. 자, 길을 그대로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아래에 이제 발전기가 있는 구역으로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자, 여기까지 일단 내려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파란 선, 파란 선을 따라가시면 됩니다. 파란 선을 따라서 안으로 들어간 후에 여기서 우회전, 그리고 계속 이동합니다. 계단을 올라간 후에 좌회전, 그리고 이 파란 선을 따라서 안으로 들어갑니다. 자, 여기에서 좌회전, 그리고 여기에서 이 통로를, 어, 나무판을 타고 이동하면 되는데,
Ich könnte eine Tasse Kaffee vertragen. Oder was Stärkeres. Ah.
자, 현재 위치가 바로 여긴데 여기에서 아래쪽으로 헤엄을 쳐야 됩니다. 자, 중호흡기 흡입하시고 나무 판자 제거한 후에 자, 안쪽으로 들어가서 끝까지 가시면은 바로 여기에서 고대 기제열쇠까지 입수할 수가 있습니다. 열쇠를 모두 얻었다면 수코타이 포스의 기지로 돌아와서 열쇠를 차례대로 껴줍시다. 자, 그리고 상자를 열면 이 안에서 고대 유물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Beautiful.
그리고 뱀의 상자 퀘스트도 클리어가 됩니다.